협조 요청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내용에 대해서 말해줬으면 나 그런 거 말해줄 내용도 없고 협조할 내용도 없다 하고서 몇 번 제가 거부를 하고 부르면 또 나가서 또 거부하고.
그러자 검찰이 미성년자인 아들과 조카를 불러 자신의 주식 관련 혐의를 캐려 했고 이에 큰 압박을 받아 결국 검찰에 협조하기로 했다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아들 주식 산 부분으로 인해서 협박 아닌 협박까지 하더라고. 하면서 저를 종용하는데 거부하다가는 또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
실제 H씨가 2011년 당시 한명숙 사건 담당 검사실에서 조사를 받을 때 아들과 조카가 같은 검사실에 출입한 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H씨는 법정에서 양심 선언을 하겠다고 버텨 끝내 증인에서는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
조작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낸 사건이라는 거. 그리고 이 검사뿐이 아닌 그 지휘라인 전체가 이렇게 잘못했다는 부분을 내가 양심선언을 할 거다 하고서 제가 그 출전 거부를 해버려요.
그러나 당시 수사팀은 수감자들에게 증언 연습을 시켰다는 H씨의 주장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특히 법정에서 증언한 수감자 김 씨와 최 씨의 진술은 자발적이고 구체적이라서 신빙성이 높았지만 H씨는 황당한 주장을 많이 해 신뢰할 수 없는 사람으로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H씨는 당시 검찰 수사팀 관계자들을 위증교사 등의 혐의로 고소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S 뉴스 송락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충북 뉴스입니다.
감염 경로가 확실하지 않은 코로나19 확진 사례가 다시 잇따르고 있습니다. 어제 양성 판정을 받은 환자는 의심 증세가 뚜렷했지만 일상생활을 계속하다가 뒤늦게 확진자로 확인됐는데요.
조용한 전파까지 의심하는 보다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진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외 입국자 확진이 잇따랐던 충북에서 다시 경로를 알 수 없는 지역 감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 3월 괴산과 충주 일대에서 속출하다 잦아들더니 최근 열흘 동안 충북에서 나온 확진자 4명 가운데 3명이 조용한 전파 사례입니다. 충북 60번째 확진자도 감염원을 알 수 없는 상황. 다행히 가족을 포함해 바다 낚시를 갔던 경남 통영과 고속도로 휴게소에서의 접촉자 17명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6명 검사를 해가지고 모두 음성 결과가 나왔거든요. 예, 유동인구도 좀 적은 시간대에 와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가게 잠시 보고 이제 낚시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경우여서.
하지만 지난 20일부터 병원을 두 차례나 방문하고도 코로나19 검사까지 나흘이나 걸려 방역당국은 추가 접촉자가 없는지 거듭 확인하고 있습니다.
39도 가까운 고열에 기침, 인후통 등 뚜렷한 의심 증세를 보였지만 진단검사는 늦어졌습니다. 감염을 의심할 만한 연결고리가 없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의사가 진료 도중 의심 환자를 발견하면 진단검사를 적극 권유하고 보건당국에 신고하도록 의료법까지 개정됐지만 현장에서의 안일한 대응은 여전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환자는 검사를 거부할 수 없도록 처벌 조항까지 마련했지만 의료진은 의학적 판단을 존중해 적극적인 대응을 권고하는 수준이어서입니다.
그 병원이나 의원에서 좀 방심하는 사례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지역에는 확진자가 없을 거라는 막연한 이런 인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신중하고 좀 더 세밀하게 살폈어야 되는데.
방역당국은 조용한 전파가 잇따르는 만큼 적극적인 검사와 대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질병관리본부가 공모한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 구축 사업에 충청권 4개 병원이 신청했습니다. 충청북도 등에 따르면 충북에선 충북대병원이, 충남에는 순천향대병원과 단국대병원, 대전시는 충남대병원이 지난 22일 중부권 감염병 전문병원 구축 사업 공모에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질병관리본부는 응모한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서면 평가와 현장 평가 등을 거쳐 다음 달 24일 최종 권역 감염병 전문병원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감염병 전문병원은 음압병실 36병상 규모로 중부권역 감염병 환자를 관리하게 됩니다. 오늘은 실종 아동의 날입니다. 충북에서는 지난해 중학생 조은누리 양의 일로 아동 실종 사건에 대한 관심이 커졌는데요. 실종자를 찾기 위한 지문 등록제가 시행된 지 9년이 됐지만 등록률은 아직 저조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여파로 참여가 더 줄었다고 하는데요. 먼저 그 실태를 이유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대 지적장애인이 택시기사의 안내로 파출소에 들어옵니다. 자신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한 이 남성은 5분 만에 가족을 만났습니다. 보호자가 경찰서에 아들의 지문을 등록해둔 덕분입니다. 이런 지문사전 등록제가 전국에 도입된 지 9년이 다 돼가지만 만 18세 미만 아동 등록률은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의사소통이 어려운 지적장애인이나 치매 환자는 20%대에 불과합니다.
사전 등록이 되어 있으면 아이의 보호자를 찾는데 46분이 걸리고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94시간이 걸립니다.
상황이 이렇지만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올해는 지문 등록자가 크게 줄어 목표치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상황.
이모랑 약속 도장 꾹.
급기야 경찰은 차에 탄 채 지문을 입력하는 이른바 드라이브 스루 등록 방식까지 도입했습니다.
실종 아동 등의 신속한 발견을 위한 지문 등 사전 등록을 드라이브 스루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관내 어린이집에 확대 실시해 볼 계획입니다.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지 못한 실종 아동은 전국적으로 770여 명. 지문 등록 참여 확대는 물론 실종 예방과 신고에 대한 사회적인 관심이 중요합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수십 년 전에 잃어버린 아이들은 지문조차 등록하지 못해서 찾는 데 어려움이 큰데요. 면봉으로 입안 세포를 긁는 간단한 DNA 검사만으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가족까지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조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휴대전화 앞에 앉은 중년 남성이 연신 울먹입니다. 48년 전 대구의 한 공원에서 엄마를 잃어버린 뒤 벨기에로 입양된 정진태 씨입니다. 3살 배기 아이는 어느덧 중년이 됐습니다.
마마. 사랑해. 사랑해.
아들을 찾아 헤맨 어머니는 유전자 검사에 희망을 걸었고 해외로 입양된 아들이 1년 전 등록해둔 유전자와 일치해 수십 년 만에 생사를 확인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 여파로 국내 입국이 제한돼 극적인 만남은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잊어버리고 못 찾은 사람들은 될 수 있으면 DNA 검사 좀 해서 경찰서 해놨으면 좋겠어요. 딴 사람들도. 나 같은 이런 기적이 있을지 누가 알았냐고.
32년 전 강원도 춘천에서 혈육을 잃어버린 누나도 유전자 등록으로 동생과 만났습니다. 남매 모두 청각장애가 있어 찾는 누나도 찾을 동생도 속이 까맣게 타들어갔지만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현재 동생은 인천의 한 장애인 복지시설에 머물고 있는 상황. 코로나19 여파에 면회는 다음으로 미뤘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상황적으로 만나지 못한다는 사실에 너무 가슴이 아프고요. 아픕니다. 만약에 만나게 된다면 하염없이 안아주고 대화도 나누고.
전문가들은 실종된 자녀가 있다면 부모부터 가까운 경찰서를 방문해 유전자를 꼭 등록해달라고 강조합니다.
자료는 실종아동전문센터라는 곳에서 10년간 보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발견을 하지 못하더라도 계속 들어오는 신규 자료랑 비교를 해서 2년, 3년 뒤에 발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난해 실종아동은 2만 1,500여 명. 20년 넘게 부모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아이들은 500명이 넘습니다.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
경기 침체와 취업난 속에 장애인들은 일자리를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어렵게 취업을 해도 직장에서 폭행과 갑질 등에 시달리는 장애인이 적지 않습니다. 그 실태를 송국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쪽 허벅지 전체에 시퍼런 피멍이 가득합니다. 얼굴 곳곳에도 다친 흔적이 고스란히 남았습니다. 한 오토바이 배달 대행업체에서 일했던 지적장애인 A씨가 업체 대표에게 수차례 폭행당한 흔적입니다.
배달하다가 이제 실수했다고 인사 안 한다고 때리고 얘기를 안 한다고 이렇게 때렸대요.
피해 사실이 알려지자 경찰은 해당 업주를 장애인 복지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업주는 경찰 조사에서 A씨의 실수로 고객 항의가 많아 참다 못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18년부터 지난해 10월까지 충북에서 집계된 장애인 학대 신고는 모두 108건. 특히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에게 입은 학대가 거주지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학대 가해자 역시 직장 고용주가 복지시설 직원과 가족 다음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피해자의 80%가 발달장애인이다 보니까 그 자기 진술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처벌이 된다 할지라도 대부분 과태료로 나오고 있는.
각고 끝에 취업 문턱을 넘어도 직장 내 차별과 착취, 폭력으로까지 내몰리고 있는 장애인들. 이들의 자립을 돕는 직업훈련, 일자리 창출 못지않게 직장 내 피해를 파악하고 구제해줄 사회 안전망 확충이 시급해 보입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
충북에서 처음으로 미취학 학업 중단 청소년 학력 인정 사업을 통해 중학교 졸업 학력을 인정받는 사례가 나왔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중학교 3학년 1학기까지 학교를 다니다 개인 사정으로 학업을 중단한 신모양이 봉사활동, 온라인 학습 등 학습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중학교를 졸업해 고등학교 진학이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충북에서는 초등학생 28명이 해당 프로그램에 등록해 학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정규 교육과정의 80%를 이수해야 학력이 인정됩니다.
충주시 의회가 최근 수안보 옛 한전연수원 매입조사 특위를 출범시켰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매입 과정을 살펴보겠다는 건데요. 사업 차질을 우려하면서 시의회를 비판하는 목소리까지 나와 갈등이 첨예해지고 있습니다. 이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옛 한전연수원터 매입을 포함한 수안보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심사 과정에 대한 충주시와 시의회의 입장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공모 당시 시의회 전체 간담회뿐 아니라 지난해 예산안 심사에서도 원안대로 통과시키는 등 이견이나 지적이 없다가 뒤늦게 두 차례의 임시회에서 문제 제기가 나왔다는 게 충주시의 설명입니다. 당시 회의록 등이 공개되고 오해의 여지가 있는 발언이 나온 것으로 알려지면서 갖은 억측과 함께 비난의 목소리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어렵게 따온 사업을 문제를 제기하면서 그 애초 당초 예산이 이미 승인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날 이 예산을 절차를 취소시킨 것에 대해서 의구심을 저희들은 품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충주시 의회는 검증은 시의회의 고유 권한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충주시 자문기구인 도시계획위원회의 지적사항을 의회 차원에서 검증한 것이라며 매입 비용, 주차장 문제뿐 아니라 운영 주체 등 사업 전반에 대한 검증 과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처럼 수안보 도시재생 사업이 정치 쟁점화되자 급기야 수안보 주민들이 차질 없는 사업 추진을 바라는 호소문을 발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잘못은 지적하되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제발 도와주십시오.
의회 패싱 논란에다 옛 연수원터 매입 비용 27억 원이 적정했는지에 대한 논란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어 수안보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잡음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이만용입니다.
충주시가 사회 경험이 풍부한 중년 경력자를 취업과 창업 상담에 투입합니다. 또 진천군이 정부 에너지 신산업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돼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지역별 주요 소식 민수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충주시가 만 50세 이상 70세 미만의 퇴직자를 취업 창업 상담사로 채용하기로 하고 오는 29일까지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선발 대상은 경영과 컨설팅, 금융, 인사 분야 등의 근무 경력이 5년 이상인 퇴직자입니다. 국가기술 전문 자격이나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 소지자는 3년 이상 경력으로 인정됩니다. 이들은 충주시청 기업의 전당과 일자리 종합센터 창구에서 창업 준비 절차와 자금 지원 안내, 재무, 법무, 세무 상담 등을 하게 됩니다. 진천군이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에너지 신산업 활성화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진천군은 사용 전력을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할 기업을 모집해 발전 장비 설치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혁신도시 호수공원에 소규모 태양광 발전기기를 갖춘 스마트 벤치와 LED 가로등, 경관 조명 등을 설치해 일대를 에너지 자립공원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관련 사업에는 내년 2월까지 29억 6천여만 원이 투입됩니다. 옥천군이 일손이 모자란 농가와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역기관 단체와 141마을 생산적 봉사협약을 했습니다. 올해 협약에는 옥천군 새마을회, 충북도립대학교 등 5개 기관 단체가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봉사활동으로 받은 실비를 어려운 이웃 돕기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옥천에서는 2017년부터 기관단체 24곳이 생산적 봉사에 참여해 일손이 부족한 농가 등을 돕고 있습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
농업진흥청이 과수화상병 확산 주의보를 발령한 가운데 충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과수화상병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은 오늘 충주의 사과농장 29곳이 농촌진흥청의 정밀검사 결과 과수화상병 양성 판정을 받는 등 지금까지 충주와 제천의 사과농장 34곳이 과수화상병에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간이검사 결과 양성으로 나온 26개 농장에 대한 정밀검사 결과가 진행 중이어서 확진 판정을 받는 농가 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음주운전과 성범죄 등 중대한 공무원 범죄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 적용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교육청은 음주운전자에게 적용하던 보직교사 임용 제한, 국외연수 대상자 선발 제한, 사회봉사활동 시행 등을 올해부터는 성범죄 통보자에게도 확대 적용합니다. 또 맞춤형 복지 포인트를 30%에서 100% 삭감으로 강화하고 음주운전자는 본청에서 집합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최근 사회적 이슈가 되는 디지털 성범죄도 징계 양정의 최고 수위를 적용할 방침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오늘 총선 이후 처음으로 충북을 찾아 당원들과 비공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안 대표는 청주 시내 모 음식점에서 연 간담회에서 윤미향, 조국 사안 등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사회 부조리나 부정, 불공정을 개선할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침체한 경제 활성화에도 당력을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오전 10시 50분쯤 옥천군 청산면의 한 철근 가공업체에서 63살 A씨가 크레인 고리에 맞아 숨졌습니다. 경찰은 A씨가 9톤짜리 철판을 크레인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던 도중 크레인 연결고리가 풀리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현장 관계자들을 상대로 안전수칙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올 들어 지속해서 하락하던 충북 지역 집값이 상승 반전했습니다. KB부동산 리브온이 발표한 충북 지역 5월 매매 가격은 전월 대비 0.02% 상승했습니다. 이는 충주와 청주 상당구가 각각 0.07%와 0.05% 하락했지만 청주 흥덕구 0.13%, 청원구 0.07% 상승에 힘입은 겁니다. KB부동산 리브온은 2, 3개월 후 집값 상승을 전망하는 충북 지역 매매 전망지수가 130으로 전국 평균 99를 넘어 전국에서 집값 상승 기대감이 가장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가 코로나19 등 각종 감염병 예방과 신속한 대응을 위해 추진하는 감염병 관리지원단 운영수탁기관을 다시 공모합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19일 마감한 1차 공모에 단 한 곳의 기관도 신청하지 않아 다음 달 1일까지 재공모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한국야구위원회 KBO가 국내 복귀 의사를 밝힌 강정호에게 1년 실격의 징계를 내렸습니다. 그런데 강정호는 세 번의 음주운전으로 실형까지 받았기 때문에 솜방망이 징계라는 거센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문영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3시간 넘는 마라톤.